휴전선은 주제가 민족의 비극 극복의지라고 확인해 놓고 한번 맞춰서 이야기를 해봅시다. 아, 굉장히 <clears throat> 분위기가 살벌해요. 산과 산이 마주 향하고 라는 거는 서로 마주보고 있고 산과 산이 서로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대결 상황이에요. 믿음 없는 얼굴과 얼굴이, 그렇지. 믿음 없는, 저 자식은 나를 쳐들어올 거야. 저 자식은 나를 죽이려고 할 거야. 남과 북이 마주 향한 항시 어두움 속에서 바로 이러한 분단 현실을 어두움이라고 이야기했네요. 꼭 한 번은 천둥 같은 화산이 일어날 것을, 와, 지금 휴전선을 사이로 남과 북이 서로 이렇게 대치하고 있다간 언젠가 미친 듯이 천둥과 같은 화산이 한번 터지게 될 거야. 난리가 나겠지. 언젠가는 다시 전쟁이 일어날 거야. 전쟁이 일어날 것을 알면서 이러한 자세로, 어떠한 자세로, 서로 대립되어 있는 자세로 꽃이 되어서 쓰겄는가? 꽃이 되면은 되겠는가? 안 될 겁니다. 꽃이면은 너무 예쁜 건데 좋은 건가요? 아니에요. 여기에서는 <clears throat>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비극, 현실에 대한 순응. 지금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만 있을 것인가? 라고 물어보죠. 받아들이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정서는 안타까움이 되겠지. 지금 남과 북이 대립하고 있는 상황이 너무 안타까워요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이러한 의문형을 활용을 해서 독자의 공감을 유도하고요. 너 내가 물어봤으니까 대답해. 변화를 유도하고 있다. 요 정도로 확인해 놓으시면 되겠네요. 저기 서로 응시하는, 말이 좋아 응시하는 이지 서로 때려 죽이려고 응시하고 있는 거 아닌가? 역시 적대적으로. <clears throat> 쌀쌀한 풍경, 쌀쌀하니까 좋은 건 아니겠네요. 아름다운 우리의 땅은 이미 고구려 같은 정신도, 고구려 같은 정신은 뭐예요? 외세에 맞서는 거지. 신라 같은 이야기도 어쨌든 신라는 통일을 했으니까 민족 간의 통합에 대한 이야기도 없는가? 너네는 다른 외적들하고 싸울 생각 없어? 우리들끼리 뭉쳐볼 생각 없니? 별들이 차지한 하늘에는, 아, 별들이 차지한 하늘, 하늘에는 별들이 가득가득하죠. 걔네 땅에다 근거놓고 서로 못 넘어오게 하고 있나? 그렇지는 않을걸요. 별들이 가득한 하늘은 하나가 되어 있는 화합된 세계지. 이러한 화합된 세계, 하늘은 하나인데 우리는 무엇에 불안한 얼굴의 의미는 여기에 있었던가? 도대체 너희들은 뭐가 그렇게 부러워서 서로 총뿌리를 겨누고 있는가? 라고 물어보고 있는 거겠죠.
하나로 화합이 된 세계니까. 네, 여러분들은 뭐 원하고 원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통일을 염원하고 있다. 모든 유혈, 흐르는 피, 여기에서는 육이오 전쟁을 대놓고 이야기하는 거겠네요. 혹시 알고 있어요? 육이오 전쟁 몇 년이니?
천구백오십 년.
그렇지. 언제 끝났어요?
아니, 육십오 년?
오십, 에이, 십오 년 동안 전쟁했다고? 오십삼 년.
아, 맞아요. 아,
모든 유혈은 끔같이 가고 일단 전쟁은 멈춰 있고 하지만 끝난 거 아니죠? 휴전 상태고. <clears throat> 지금도 나무 하나 안심하고 서 있지 못할 광장. 여기는 어디 부근? 휴전선 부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휴전선 부근. 아직도 정맥은 <clears throat> 왜 이래? 끊어진 채 분단되어 있는 채. 우리는 종전국가 아니에요. 휴전국가지. 휴식인가? 야위어가는 어떻게? 이야기뿐인가? 이 상황에서 긴장돼서 맘 편하지 못해 삐쩍삐쩍 말라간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가 보네요. 언제 한 번은 불고야 말 독사의 혀같이 징그러운 바람이여. 이 바람은 육이오 전쟁에 다가올 미래의 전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네요. 지금 이따위로 살다가 우리 전쟁 날 수 있어. 너도 이미 아는 모진 겨우살이를, 여기에서의 모진 겨우살이는 뭐예요? 육이오 전쟁 이후에 고난스러웠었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죠. 또 한 번 겪으리라는가? 너 전쟁 한 번 더 겪고 싶어서 그래? 아무런 죄도 없이 피어난 꽃은 시방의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얼마나 더 살아야 하는가? 아름다운 길은 이것뿐인가? 지금 이렇게 분단되어 있는 길이 아름다운 길이라고 거짓말하고 있네. 반어. 반대로 이야기하면 반어죠. 산과 산이 마주 향하고 믿음이 없는 얼굴과 얼굴이 서로 향한 항시 어두움 속에서 꼭 한 번은 천둥같이 화산이 일어날 거라면서 이러한 자세로 꽃이 되어야 쓰는 거. 어머, 이거 아까 어디서 봤는데 일 년하고 똑같이 생겼죠.
수미상관?
그렇지. 옆에다가 뭐라고 쓸 거예요? 수미상관. 수미상관을 하면 어떤 효과를 준다? 어쨌든 같은 내용이 반복이 되는 거니까 운율 형성할 거고요.
구조적
그렇지. 앞과 뒤가 똑같으니까 마치 샌드위치 위아래 빵 있는 거하고 또 똑같이 생겼죠. 토스트처럼 구조적 안정감 줄 거고요. 그리고 또 뭐 있을까? 고려가요의 후렴구 같은 경우가 아니라면 의미나 정서를 강조해 줄 수도 있겠지. 그 다음에 수미상관이라는 건 뭐예요? 뭐라 뭐라 이야기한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또 뭐라 뭐라 이야기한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할 것 같았는데 어쩌고 저쩌고 안 하고 있지. 이게 할 말 더 있지 않을까? 여운 형성.
구 페이지. <clears throat> 됐을까요? 밑에 거 보러 갑시다. 배한봉의 우포늪 왁새고요. 왁새 본 적 있어요? 왜가리 본 적 있을걸? 목 긴 새 있잖아요. 여기 호수공원 가면 가끔 보이지 않나?
네, 몰라요.
알겠습니다. 소리꾼으로 소리의 경지에 다다르고 싶어. 그거를 득음, 소리를 얻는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폭포수 앞에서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런 것들. 시작해볼까요? 아, 소리꾼인데 득음은 못하고 소리꾼으로선 실패했네. 그저 시골장이나 떠돌던 소리꾼이 있었다. 소리꾼이 핵심 인물이죠. 득음을 하지 못해서 떠돌고 있습니다. 신명 한 가락에 막걸리 한 사발이면 야, 술 한 잔 먹고 노래 한번 해봐라 라고 하면 흰 두루마기의 그 산에, 오, 이 사람의 외양을 묘사해 줬는데 뭐하고 비슷해요? 아까 봤었던 왁새하고 비슷하게 생긴 거겠지. 흰 두루마리의 그 산에. 꿈에서도 폭포 물줄기로 내리치는 한 대목 절창을 찾아 떠돌았더니 꿈에서도 득음을 하려고 미친 듯이 노력을 했었었지. 그랬는데 어때요? 결국엔 실패했죠. 오늘도 왁새 울음이 되어 우항산 솔밭을 다 적시고, 울음이 되어 솔밭을 다 적시고, 시각, 청각, 후각, 촉각, 미각 중에 뭐 할 거예요? 울음이면 청각인데? 적시는 거면은 촉각 아닌가? 감각이 두 개 섞여 있죠. 그럼 뭐라고 할 거예요?
공감각.
그렇지. 근데 이제 요즘에는 공감각 말 잘 안 쓰죠? 감각의 전이라는 말을 조금 더 많이 쓰지. 우포늪 둔치에서 그 눈부신 봄빛 위에 자운영 꽃불을 질러 놓는다. 나 득음하고 싶은데 득음을 못했다고? 에라이 모르겠다. 다 타 죽어버려라 해가지고 기름 붓고 자운영 꽃밭에다가 불 질러 놓은 건가? 아니죠. 내가 노래를 부르면, 왁새가 노래를 부르면 자운영이 온통 꽃밭이 됩니다. 소리꾼의 소리에 의해서, 소리꾼의 <coughs> 소리에 의해서 생명력이 넘치는 거지. 꽃이 피는겨. 생명력이 넘칩니다. Up. 살아서는 근본마저 알 수 없던 혈혈단신. 아, 고아로 살았나 봐요. 아버지, 엄마가 누군지 모르나 봐. 그러니까 그거를 근본마저 알 길 없던 이라고 표현했겠네. 텁텁한 얼굴에 달빛 같은 슬픔이 엉켜서 수염을 흔들곤 했었다. 요 부분도 소리꾼의 외양을 묘사한 건데요. 가만히 살펴보면 슬픔 본 적 있어요? 없죠. 슬픔이 형태가 있나? 없지. 힘이 있나? 없어. 그런데 수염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라고 해야 돼요? 슬픔이라고 하는 추상적 개념을 구체화했습니다. 추상적 개념의 구체화.
늙은 고수라도 만나면, 여기서의 고수는 누구예요? 북치는 아저씨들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깨 들썩 산 하나를 흔들었다가 신명나? 아, 신나. 신명난다. 필생 동안, 평생 동안 그가 찾아 헤맸던 소리가, 평생 동안 찾아 헤맸던 소리, 득음하고 싶어서요. 득음을 소망했었는데, 적막한 뒷, 늪 뒷산, 솔바람 맑은 가락 속에 있었던가. 그 사람의 소리는 솔바람 맑은 소리와 비슷했던 것 같아. 그 사람이 소리를 하면 아, 시원한 바람이 부는 것 같았지. 소목 장재 토평마을 양파들이 시퍼런 물살이 몰아칠 때, 양파들 어때요? 시퍼렇게 물살이 치고 있어. 양파들도 싱싱하네. 양파의 생명력이 넘치고 있습니다. 억이라고 하지 말고 양파의 생명력이 풀 가득가득하지. 일제히 깃을 치며 동편제를 넘어가는 저 왁새들을 보며 그 소리꾼이 떠오르는구나. 완창 한반 잘 끝냈다고 하늘을 선회하는 그 소리꾼 영혼의 심연이 우포늪 꽃잔치를 자지러지게 무르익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소리를 하면 꽃잔치가 납니다. 자연과 일체감을 느끼며 생명력이 가득한 소리를 했습니다. 뭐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네요. <clears throat> 득음하지 못한 소리꾼의 뭐 일생, 그에 대한 느낌 정도 될 것 같아요. 별거 없죠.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글의 제목은 김기릉의 주을온천행이라고 해서 주을온천행의 어떤 바위를 보고 그 바위에서의 느껴진 정서를 써놓은 수필이에요. 수필 별거 없죠. 알고 계시죠? 수필은 단독으로 출제가 안 됩니다. 다른 애들하고 같이 묶일 건데 무엇으로 묶입니까가 항상 이십칠 번 같은 문제 따로 있을 거라고. 그 다음에 수필도 사 대 서정, 서사, 교술, 극갈래해서 사 대 갈래 중에 하나인데 혼자서는 단독 지문으로 못 나와도 혼자서 먹는 문제 하나 정도는 있을 거다 라는 거 확인. 그 바위를 가리켜 어느 건방진 사람은, 아, 그 바위가 이 수필의 소재네요. 어떤 건방진 옛 사람이 오심암, 나의 마음 바위.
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저 바위는 내 마음과 똑같아. 내 마음은 저 바위처럼 흔들리지 않지. 그보다 조금 겸손한 사람은 세심암, 심, 마음을 세, 세수할 때 씻는 바위. 저 바위를 보면서 더러운 내 마음을 씻습니다. 라고 불렀다고 한다. 오심암 혹은 세심암이라고 부르는 바위 소재를 소개해줬네요. 기운차게 일어선 산발이 이곳에 이르러 오심암의 절경을 남기기 위해 둥근 골짜기를 이루어 놓고 다시 다물어졌다. 산이 엄청 쏟아지고 있다가 이렇게 잔잔해지고 약간 완만해지면서 오심암이라는 바위가 이렇게 나왔나 봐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골짜기, 물이 쫄쫄쫄쫄 뭐 흐르나 봅니다. 기운차게 일어선 산발이 이곳에 이르러 오심암의 절경을 남기기 위해 한 둥근 골짜기를 이루어 놓고 다시 다물어 간다. 그냥 여기는 배경 묘사해 놓은 거고요. 별거 없어 지금. 짙은 단풍빛의 가을이네요. 붉게 누렇게 물든 검은 절경의 성장. 성장은 무슨 뜻이에요? 잘 차려입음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 네. 검은 절경의 성장. 검은색이면은 <coughs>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이미지인데 여기에서는 멋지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은 절경, 아 멋져. 옆에다 하트 하나 이렇게 그려놓고 그것을 선을 두른 동해보다도 더 푸른 하늘빛, 천사가 흘리고 간 헝겊인 듯 봉우리 위에 가볍게 낀 백옥보다도 흰 엷은 구름 조각. 뭔지 모르겠는데 오심암에 올라갔든지 오심암 근처에 서서든지 보면 저쪽에 바다가 보이나 봐. 산봉우리 하얀색 얇은 구름이 좀 이렇게 걸쳐 있고 이런 느낌이 나나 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에 오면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세심함 이렇게 이야기를 해놔보지. 암튼 이것은 완전 예술의 극치다. 개인적 느낌이죠. 그러나 겸손한 자연은 그의 귀한 예술이, 그의 귀한 풍경이 홍진, 직역하면 붉은 먼지인데요. 홍진이라고 하면은 속세 혹은 속세의 더러움, 그것에 물들 것을 염려해서 그것을 이 깊은 산골짜기에 감추었던 것인가 보다. 아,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오심암이라는 건 깊은 산속에 있구나. 찾아가기 쉽지 않아.
어귀에까지 버스를 불러오고 여기까지 이등도로를 끌어오는 것은 본래 그의 뜻이 아니었었을 것이다. 오심암이 있는데요. 큰 길까지 버스가 다니고 버스에서 꼬불꼬불꼬불 좁은 길을 사람들이 일부러 내서 바위를 구경하러 오는데 그것을 그의 뜻이 아니었었을 것이다. 속세, 저기 오심암이 사람은 아니지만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아, 솔직히 생각해. 바위가 생각해. 나 멋져. 하지만 그거 사람들한테 자랑하고 싶지는 않은데 왜 쟤네들은 나 보러 오는 거지? 아, 내가 멋있어서 보러 오는 거는 아는데, 아, 나 그렇게 자랑하고 싶지 않은데 그냥 나는 나 깨끗하고 좋은 그 맛에 살면 되는데. 오직 사람만이 장하지도 않은 그들의 예술을 천하에 뽐낼 기회만 엿보나 보다. 사람은 뽐낼 기회만 엿보지만 어떻게? 오심암, 바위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심암과 사람들의 잘남에 대한 대조의 자세. 둘러보건대 이 골짜기에는 일찍이 먼지를 품은 미친 바람과 같은 것은 지나간 본 일이 아주 없었나 보아서 이 골짜기는 어떻게 한 번도 더러운 곳에 오염된 적이 없어. 아득히 쳐다보이는 높은 하늘 아래 티끌을 품은 듯한 아무것도 없다. 여기까지. 요만큼부터 여기까지. 여기는 그냥 무작정 완전 백 퍼센트 깨끗. 잠깐 내 자신을 굽어봤더니 허옇게 낀 의복. 아이쿠야. 자연은 오심암 근처는 오심암 근처의 골짜기는 엄청 깨끗하기만 한데 나는 먼지 끼어있지. 그 밑에 숨은 먼지 낀 내 몸뚱아리, 몸뚱아리에도 먼지 껴있죠. 그 속에 엎드리 낀 먼지 낀 내 마음, 내 마음도 먼지가 껴있지. 나는 그 티끼, 더러운 먼지 모르는 순결한 자연 속에 쓰레기처럼 동떨어진 내 몸의 더러움을 새삼 부끄러워했었다. 자연은 온전히 깨끗한데 나는 더럽다. 대조, 부끄러웠습니다. 여기 서술자, 화자의 정서. 자연은 저렇게 깨끗한데 나는 왜 이렇게 몸과 마음까지 다 더러울까? 차디찬 바위 위에 신발을 벗고 모자 던지고 외투를 벗어 팽기듯이 반듯이 누워서 눈을 감으니 인생도 예술도 다 어디로 사라지고 오직 끝없이 망각이 내 마음을, 아니 우주를 채우며 온다. 명상의 상태에 빠졌나 봐요. 세상의 더러운 것들을 다 잊었더니 내 마음을, 우주를 채우면서 산의 기운이 나한테 오는 것 같다. 그러나 몸을 식히며 스며드는 찬기, 어우 추워. 어느새 거리에서 멀리 떨어진 우리의 위치를 알게 된다. 여기에서의 요 거리는 인간 세상 이야기를 하는 거고, 위에서 거리하고 똑같은 거 찾으세요 라고 하면 어디 찾으면 된다? 홍진, 얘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거리 해놓고 옆에다가 똑같아요. 홍진.
붉은 먼지 낀 세상. 우리는 채 씻기지 않은 마음을 거두어 가지고 잠시나마 정을 들인 오심암을 두 번 세 번 돌아다보면서 간 길을 다시 내려오기 시작했다. 좋은 벗 떠나기 싫은 것처럼 좋은 자별에도 자연에도 이별의 정은 마찬가지인가 보다. 아, 오심암 떠나서 내려올 때 너무 아쉬워요. 좋은 음식을 만났을 때 벗을 생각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떠나고 싶지 않은 자연을 앞에 두고 멀리 있는 벗들이 갑자기 그립다. 친한 친구들한테 이렇게 깨끗하고 멋있는 거 보여주고 싶어. 나는 마음속으로 어느새 오심암에게 무언의 약속을 주어버렸다. 내년엔 벗을 데리고 다시 찾아오마 라고 약속을 한 거지만 사실은 내년엔 친구들 벗을 데리고 와야겠다 라고 다짐한 거지. 이십칠, 팔, 구, 십일 번 다섯 문제 시간 많이 들이지 않을 거예요. 삼 분, 사 분 시작! <clears throat> 가. 휴전선 이야기하면서 인간의 삶과 공간의 의미를 연결. 그렇지. 휴전선 근처에서의 인간의 삶 이야기하죠. 갈등과 대립이 없는 화합의 세계. 큰일 날 소리. 언제 화산이 터질 줄 모르는 세계인데. 역사적 상황을 직시함으로써 오케이. 부정적 현실을 극복하려는 참여의식. 야, 이 상황 좀 없애보자. 괜찮아? 자연이 인간에게 미친 긍정적인 영향. 크, 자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 깨끗해졌지. 그런 거 없어. 특정한 장소에 대한 휴전선 근처 직접적인 경험인지 아닌지는 몰라. 인간의 교만한 태도 비판 그런 거 아니죠. X. 가만 봐도 일, 삼 번이 답이야 사실은. 다음 나 가지고 확인할게요. 우포늪 왁새. 우포늪이라는 공간과 소리꾼의 삶을 연결지었죠. 오케이. 우포늪 대립과 갈등이 없는 화합의 세계 딱히 그런 거 아닌데 희망적인 미래 예견도 아니고 역사적인 상황 나시에는 역사 얘기 일도 없죠. <clears throat> 여기까지만 보면 확실히 일 번 답이지 일단은. <clears throat> 자연이 인간에게 미친 긍정적인 영향 오케이. 사물에 대한 예찬적인 태도. 와, 경치 엄청 멋있다. 오. 특정한 장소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우포늪에 가서 직접 보고 그 사람의 좌우명 꽃밭 가봤다라는 보장은 없어. X. 인간의 교만한 태도 비판도 없고요. 다음 김기림의 주을온천행. 인간의 삶과 교만하고 더러운 거, 공간의 의미 깨끗해 주제의식 구체화한다. 괜찮죠.
갈등과 대립이 없는 세계 보여주지 않죠. 역사적인 이야기 없고요. 자연이 인간에게 긍정적인 영향. 그렇지. 깨끗한 자연을 보면서 내가 반성하고 있으니까. 오. 특정한 장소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 그렇죠. 얘는 직접 가본 거지. 교만한 태도. 뭘 이렇게 자랑하려고 하냐. 오. 이렇게 확인했을 때 답은 일 번. 이 번 문제 보러 갈게요. 가는 서리적 표현으로 알면서 물어보는 거 엄청 많이 썼지. 이래서 쓰겠는가? 현실에 대한 화자의 안타까움. 괜찮아? 나는 청각의 시각화. 어? 공감각적 심상 쓰인 거 있었었나? 있었어요. 어디에 있었어? B의 둘째 줄. 텁텁한 얼굴에 달빛 같은 슬픔이 엉켜 수염을 휩쓸곤 있었다. 아, 이건 청각의 시각화 아니지. 청각의 시각화는 여기네요. 청각의 시각화. 내가 아까 얘기 안 해주고 갔나?
A 첫 번째 줄에 청각의 촉각화라고 해요.
그러네. 청각의 촉각화 있고요. 그 다음 한 대목 절창을 찾아서 떠돌아다닙니다. 절창을 찾아서 절창이라고 하는 청각을 찾아다닙니다. 보려고요. 요렇게 시각화, 청각의 시각화 여기 이야기하고 있는 거네. 그래서 이 번 괜찮아. 삼 번 가는 시간의 흐름 아니에요. 나는 시선의 이동도 아니지. 현재 상황에 대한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쓰고 있는 거니까 삼 번 틀린 얘기. 둘 다 틀려먹은 얘기. 가는 <coughs> 동일한 식구 반복하죠. 수미상관 써서. 나는 인물에 대한 이야기, 소리꾼에 대한 이야기, 주제의식 강조한다. 괜찮지. 오 번 가나 모두 인식을 자연물에 투영하여. 그렇죠. 가에서는 뭐에? 꽃이라고. 나에서는 우포늪에 있는 왁새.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꽃밭, 자운영 꽃밭 이런 데다가 비유를 해서 정서를 드러냅니다. 괜찮죠. 이십구 번 살펴보러 갈게요. 가의 천둥 같은 화산. 전쟁 터질 것 같은데 신뢰를 잃은 상황이 초래한 불안한 현실이라기보다는 미래지. 곧 터질 미래. 검은 절경은 아름답다란 얘기였었죠. 그러니까 일 번 틀린 얘기. 이 번 별들이 차지한 하늘은 하나로 이어진 화합의 세계였었고, 그렇지. 다의 아득히 보이는 높은 하늘 아래는 자연, 흠결 없는 세계, 더럽지 않아. 어, 괜찮네. 맞는 거 찾기네. 답은 이 번. 삼 번 가의 끊어진 정맥은 우리나라 허리에다가 금거놓고 유혈을 이겨낸 삶의 의지가 아니라 정맥은, 끊어진 정맥은 분단 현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다의 엄습하는 찬기. 어우 추워. 이제 갈 때 됐나 보다. 해 떨어지나 본데 절망감까지는 아니지. 가의 징그러운 바람, 닥쳐올 모진 상황, 괜찮아. 나의 미친 바람, 지켜야 할 소중한 존재? 아니요. 옆에 보면 먼지를 품은 미친 바람이야. 미친 바람은 먼지를 품고 있지. 그러니까 소중한 게 아니라 부정적인 거, 나쁜 거죠. 오 번. 꽃은 죄 없이 요런 자세로 현실에 순응하고 있어. 그렇지. 너 요렇게 그냥 현실이 주는 대로 그대로 살아있을 거야? 응. 바위는 자연이죠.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지. 더러웠던 적 한 번도 없어. 과거를 망각하며 삶을 의심하는 존재? 아니요. 사람과는 달리 아주 깨끗한 존재. 그래서 오 번 틀린 얘기. 답은 이 번. A, B, C, D, E를 적절하게 살펴봅시다. 밑에 나와 있는 거 읽어보셨을 테니까 저는 앞으로 가서 C 띄워놓고 볼게요. <clears throat> A, 요 부분 왁새 울음소리와 우포늪의 풍경을 연결시켰습니다. 나쁘지 않죠? 솔밭, 자운영 꽃불, 풍경을 연결시켜서 소리꾼이 추구했던 절창을 상상적으로 떠올릴 수가 있다. 크, 얘가 진짜 절정에 다다라서 득음했으면 자연도 이렇게 반응해 줬겠지? 상상. 일 번 괜찮아. B. 근본마저 알 수 없었던 고자지. 고자, 고자라 그랬냐 내가? 고아지. 너무 슬펐어요. 슬퍼 보입니다. 삼십 번에 이 번. 득음을 찾아 떠돌던 소리꾼의 얼굴에 묻어나던, 그렇지. 삶의 비애감, 슬픔이 수염을 엉키고 있었습니다. 외양묘사라고만 저는 썼었는데 뭐 비애감 나쁘지 않다. C. 그가 찾았던 헤매가 <coughs> 소리가 소리가 솔바람 맑은 가락 속에 있었을까? 추구했던 절창을 우포늪에서 찾아냈습니다. 솔바람 맑은 가락 속에서 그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어, 괜찮아. D. <coughs> 동편제 넘어가는 저 왁새들, 상상으로 떠올린 세계를 현실적인 공간, 그렇죠. 소목장제 토평마을, 여기는 현실적인 장소잖아요. 왁새면 소리꾼인데 현실 장소와 소리꾼을 연결시켰습니다. 괜찮네. 답은 오 번이겠는데 이. 날아가는 왁새와 완창을 한 소리꾼을 대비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동일시한 거지.
자연과 인간이 통합된 예술을 상상적으로 사실적으로 보여줍니다. 다 맞는 얘긴데 딱 한 단어 틀렸었단 얘기네요. 어디? 오 번. 소리꾼을 대비한 게 아니라 동일시하여. 요렇게 확인해놔야 돼요. 다음 페이지 삼십일 번 확인하러 갈게요. 다 읽어보셨을 테고 답 찾으러 가봅시다. 수필은 글쓴이의 성찰을 보여줍니다. 반성, 깨달음 전합니다. 글쓴이의 성찰, 반성, 깨달음, 교훈적, 인생과 사회에 대한 인식과 판단, 비판적. 발상과 통찰은 제재에서 새로운 의미를 이끌어내고 내용을 문체는 효과적으로 씁니다. 수필의 특징 확인해 볼게요. <clears throat> 가을의 풍경을 그려내기 위해서 감각적인 문체를 사용하고 있어요. 나쁘지 않아. 예술의 극치와 굉장하지 않은 예술을 대비해. 예술의 극치는 누구 거였어? 자연 거였지. 장하지도 않은 예술, 인간 거였지. 자연은 극치도 자랑하지 않는데 인간은 굉장하지 않은 것 자랑하려고 대비했습니다. 인간에 대해 비판적이에요. 그러네. 오심암 경치는 겸손하고 순결하죠. 대상에서 새로운 의미를 통찰해냅니다. 크, 저 바위는 겸손해. 인간의 삶에서 자연이 티끌처럼 작아 보인다고 헛소리하고 있어. 자연은 티끌 하나 묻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죠. 티끌은 누구 거야? 인간 거야, 인간 거. 사 번 틀리지. 먼지 낀 의복 내 거죠. 내 몸뚱아리 더럽지. 내 마음도 더럽지. 부끄러워. 반성적이야. 괜찮죠? 틀린 건 사 번. 됐을까? 네, 잠시만요.